왕자가 씨발 털이 왜 이렇게 곱슬곱슬해 알지? <laughs> 아니 질기긴 또 왜 이렇게 질겨? <laughs> 동화구연 지도사 자격증 알지? 시험 보러 갔는데 알지? 심사위원들이 어 어디서 저런 천한 걸 구연동화 해봐라. 애들이 난리가 났지. 어, 저런 거 어디서 저, 저런 쌍스러운 걸 배워왔냐면서. 구연동화가 야 무슨 <laughs> 잔혹동화도 아니고 천박동화다. 야 천박동화. 신데렐라 이 새언니 이 쌍년들이 한 년은 쌍년 한 년은 개년 애미는 잡아먹으려는 아주 이 세 년이 신데렐라를 괴롭히기 시작하는데 우리 불쌍한 신데렐라 이 년은 참 다 복도 없지. 어? 아니 지 아버지 재산 아니요 이게 다. 그럼 맞대맛을 갔어야지. 어 어디 그런 얘 근본도 없는 년들한테 돈을 뺏겨갖고 네가 병신이야. 네가 누굴 탓할 거야. 자, 이렇게 살던 신데렐라에게 어느 날 호박을 타고 늙은 할머니가 나타났어요. 저 사짜년은 뭐니? 라고 신데렐라가 생각을 했죠. 하지만 곧 그년의 생각은 그 할머니가 휘두른 마법 지팡이 한 방에 모든 게 다 아그작 나버렸어요. 생전 만져보지도 못한 공단으로 만든 뒤집어지는 실크 드레스에 대가리는 있는 대로 올린 머리를 해서 어? 알지? 이게 뭐죠? 심사위원들이 신데렐라요. <laughs> 모르세요? 강제로 유리구두를 신던 언니년, 그 쌍년은 발모가지가 나가고 그 동생 개년은 어, 엄지발가락에 내성발톱이 와갖고 뒤질 때까지 아주 발꼬락에서 고름이 질질 나오다 뒤졌다는 그런 또 아름다운 이야기가 숨겨져 있는 신데렐라. 여러분 오늘의 교훈은 뭘까요? 인생 맛대맛이다. 내 돈 어떤 년이 꿀꺽 하려고 하면 대가리에 손을 놓고 손을 세 바퀴 돌려라. <laughs> 아무튼 그렇게 구연동화 자격증까지 알지? 어, 듣자마자 또 어떤 심사위원은 저거야 이러면서 일 급 바로. <laughs> 얘 안돼. 나는 그런 거 하면 큰일 나. 알지? 백설공주. 왜 누가 주는 걸 덥석덥석 받아서 처먹냐고. 처먹고 뒤진 년이 미련한 거예요 사실 이거는 이러면서 알지. 꼭 인연이 취향이 독특해 보면 알지 이러면서. <laughs> 아니 왜 그걸 처먹냐고 왜. 하여튼간 하여튼간 돼지로 어, 저렇게 살던 년들은 안 돼야. 주는 거냐 아가리 다 쑤셔넣잖니. 얘 독도 소화를 시켰어야지. 저거는 돼지가 헛돼지야 헛돼지. 허투루 살찐 년이야 저거는. 얘 독을 왜 소화 못 시켜 그걸. 어? 꿀꺽하고야 어? 침 한번 삼키고 들숨 한번 쉬면 쏙 하고 내려가지. 얘 네가 잠들어 있으면 왕자가 뽀뽀로 깨워줄 것 같지? 안 그래 이년아. 바지부터 내린단다. <laughs> 이러면서 알지. 얘 그 어? 허리춤에 칼 차고 있는 것들은 야 믿으면 안 돼야. <laughs> 얘 너한테 와서 부드럽게 아주 살포시 입 맞춰줄 것 같지? 무슨 입을 맞춰줘 톡 하고 <laughs> 바지부터 내리지야.
그니까요. 여러분, 구연동화 자격증은 저한테 <laughs> 정말 어울리지 않아요. 그렇죠? 예, 그 중세 시절에 팬티가 어딨어. 바지 내리면 그게 곧 바지이자 팬티지야. 그니까 여러분, 자, 여기서 얻는 교훈은 뭐다? 아무거나 처먹고 아무 데서나 잠들지 말라고. 오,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 세상인데. 알겠지? 뭘 뒷얘기가 더 궁금해. 확 꽂으니까 놀래서 아이고 씨부랄 하면서 일어나는 거지. <laughs> 믿을 수가 없네요, 진짜. <laughs> 너무 좋아요. 너네들은, 너네들은 <laughs> 이런 걸 너무 좋아해. 내가 안 할 수가 없어요. 이런 얘기를 안 하고 싶어도 안 할 수가 없게 만들어, 너희들이. 다음번에는 또 다른 동화로 헨젤과 그레텔, 알지? 그러니까 너희들은 다 도라이야. 이십, 아, 이십구 금이 뭐야? 사십구 금 동화. 마흔아홉 살 미만 청취 금지. 라푼젤 그 대가리 털인 줄 알았는데 야, 대가리 털이 아니더라니까. <laughs> 왕자가 씨발 털이 왜 이렇게 곱슬곱슬해, 알지? <laughs> 아니 질기긴 또 왜 이렇게 질겨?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억세? 무슨 건식을 했나? <laughs> 알지? 야, 얘는 건식을 했나 보다, 야. <laughs> 근데 니네 다 도라이들이야. 아, 진짜 믿을 수가 없다. 도라이들이야, 다. 아무튼 이제 여러분 방종 휠체어를 왜 타? 밑에서 야 왕자가 그래도 한 팔십 킬로그램는 될 거 아니니. 있는 대로 막 잡아 당겼으니 <laughs> 발등까지 떨어졌겠지 그게. <laughs> 아무튼 아, 여러분들 오늘, 어, 또 이렇게 여러분들의 고민 이렇게 여러분들 고민 이, 내가 근데 통계적으로 봤을 때 은비 전현이 항상 사단이야. <laughs> 항상 뭐의 발화점, 시작점은 은비야. 내 하이라이트 편집하다 보면은 항상 느끼는 게 저 <laughs> 저게 저거를 한 삼 일에 한 번씩 차단을 해야 되겠어. 꿈에서 왕자님 만나서 다들 사과 뱉어잉, 알겠지?